자, 여기서 구글에서 X마우스 버튼이라고 딱 치시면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서요. 최신 버전 누르면은 이제 다운이 되거든요. 다운 들어가셔서 이제 프로그램 설치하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꿔야 될 부분은 뭐냐? 다른 건 다 건드지 마시고 여기 wheel up, wheel down이라는 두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럼 여기 항목에 눌러서 처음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. No change 뭐 이게 뭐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여기서 쭉 내려요. 쭉 내려다 보면은 여기 Simulated Key 이래가지고 나오죠. 그럼 이걸 눌러요. 눌러요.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걸 대괄호라 하나요? 하여튼 요렇게 이엔드 키 일곱 번 써주고 wheel up에요. Wheel up에 이엔드, wheel down에 또다시 똑같이 내려가가지고 Simulated Key, Simulated Key 여기서 이제 홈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. 요즘 잘 나오는 마우스, 예를 들어서 뭐 레이저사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프로그램이 다 내장, 내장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굳이 할 필요 없는데, 근데 그런 키보드가 아닌 사람들은 이걸 따라하면 된다 이거죠. 근데 저, 저는 뭐죠, 레이저사 마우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로지텍 이거 따로 쓰는데 로지텍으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설정해서 하거든요. 하여튼 두 개 이렇게 한 다음에 두 개 설정하고 그 다음에 apply 이거 누르면 돼요. 그럼 정, 적용된 거거든요. 그런 다음에 창 close에도 안 꺼져요. 여기 보면은 밑에 작업 표시줄 거기에는 항상 활성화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시작 프로그램에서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게임을 하고 나서 이걸 꺼줘야 돼요. 작업 표시줄에서 일일이. 그리고 컴퓨터가 재부팅 되고 나서 이게 자동으로 켜지거든요. 그럼 그거는 이제 인터넷 상에서 뭐 시, 시작 프로그램 이거 끄는 방법 뭐 그런 거 잘 나와 있잖아요. 그걸로 끄시면 되고, 하여튼 뭐 필요할 때마다 이제 찾아가지고 그 예를 들어서 뭐 윈도우 키 눌러가지고 보면은 모든 프로그램에서 여기 보면 이 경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켜, 켜가지고 게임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어떤 게 좋냐면 뭐 아까도 보여드렸, 보여드렸다시피 게임 하다 보면은 긴박한 상황이 많거든요. 그럴 때 뭐 이렇게 휠을 내려가지고 뒤로 뒤로 keeping 치다가 뭐 빵 이런 식으로 주고, 뒤로 keeping 치다가 뭐 이런 식으로 주고. 왜냐면 내려야 미드필더 같은 경우는 내려야 멀리 줄 수 있으니까 그렇겠죠. 그리고 격수도 뭐 이 격수는 뭐 잘 안 하지만은 내려야 이 마우스를 찍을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잖아요. 그래서 뭐 게임 중이라도 뭐 이렇게 저도 자, 자주 변경하거든요. 왜냐면 위에서 보는 게 아무래도 패스길 차단하기에도 용이하고, 그리고 그 사람과 나의 거리가 얼마나 되나 뭐 이런 그런 부분도 잘 가늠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많이 변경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인터페이스 부분은 이렇고요. 마우스 속도 부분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 자기의, 자기한테 맞는 그거를 찾으셔야 됩니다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게, 이게 찾으시고요. 아무튼 인터페이스 부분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